안녕하세요 여러분, 레고 무기 전쟁사 스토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볼 무기는 바로 우리 국군의 첫 국산 전차이기도 한 K1 전차, 즉 88 전차입니다. 자, 어디 한번 가보시죠. 우리 국군에게는 원래 전차가 없었습니다. 포 달린 전차 같은 거라고는 37mm 포를 가진 M8 그레이하운드 장갑차 정도? 반면 북한군에게는 85mm 포를 업그레이드한 T-34 242대가 있었습니다. 1950년 6월 25일 북한은 새벽에 선전포고도 없이 기습 남침을 시작하였습니다. 우리 국군의 M8 그레이하운드 장갑차의 37mm 포는 T-34 전차를 파괴하기 힘들었고, 심지어 보병무기인 M9 바주카는 물론 심지어 우리 국군의 최고 화력을 자랑했던 57mm 대전차포도 북한군의 T-34를 파괴하기 힘들었습니다. 부산항에 상륙하여 북한과 첫 전투를 치렀던 미 제24사단 스미스 특임대도 별반 차이는 없었습니다. 북한군에게 수십 발의 대전차 로켓포를 쏘았으나 북한군의 T-34를 파괴하는 데 실패하였습니다. 심지어는 50년 7월에 있었던 대전전투에서는 일본에서 급하게 보냈던 M24 채피 경전차를 투입했음에도 불구하고 북한군의 T-34 전차를 파괴하는 데 실패하였습니다. 결국 낙동강 방어선까지 밀렸으나 좋은 소식도 있었습니다. 일본에서 급하게 창설됐던 89 전차대가 부산항에 상륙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들의 전차는 M4A3EA 셔먼 전차와 M26 퍼싱 중형 전차였습니다. 가까스로 북한군을 막아낸 후 1년 후인 1951년 우리 국군의 첫 전차부대가 창설되었습니다. 이들의 전차는 M36 구축전차와 M4 셔먼 전차였습니다. 그러고 휴전 4년 후인 1957년에는 미국으로부터 M46 패튼 전차를 비롯한 M4A3EA 셔먼을 300대 넘게 운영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고 1960년대 우리 국군에게 좋은 소식이 하나 전해집니다. 미국에서 M47 패튼을 비롯한 M48 패튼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로써 북한과의 전차 교전에서 비등한 위치를 누렸으나 70년대 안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북한이 소련으로부터 T-55 설계도를 받아 대량 생산에 돌입했다는 소리와 소련으로부터 시향전차였던 T-62 전차를 500대가량 넘게 수입하기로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 우리나라 대통령이었던 박정희 대통령께서 그 당시 미국에서 새로 개발되었던 M60 패튼 전차를 수입하고 자체적으로 생산하였으나 미국은 거절했습니다. 그 이유는 야, 니네들 그 우리 군의 신형전차에 M60 패튼 들여오고 자체 생산도 하려 하잖아. 그거 니네들한테 안 팔 거야. 니네들 전차 만들 기술력도 부족하잖아. 저리 꺼져버려. 아니, 그래도 북한과의 전차전 교전에서 비등한 위치에는 좀 서야 하지 않겠습니까? 응, 싫어. 꺼져. 당장 꺼져. 아이씨, 몰라. 딴 나라에서 전차 좀 수입해야지. 네, 서적입니다. 네, 거기 혹시 레오파르트 전차 남은 물량 좀 있나요? 네, 잘못 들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미국으로부터 M60 패튼을 사오려니까 미국이 이 M60 안 팔고 빅력까지 때려버렸다 그 말이죠. 아유, 물량이 산더미죠. 서류 가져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한국은 그 당시 독일의 전차였던 레오파르트 전차를 수입하기로 하였습니다. 그 사실에 놀란 미국은 그 당시 우리나라 대통령이었던 박정희 대통령을 찾아가게 됩니다. 아이고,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근데 그거 레오파르트 사지 마십시오. 저희가 M48 패튼 업그레이드는 물론 신형 전차를 개발하는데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네. 그러면 레오파르트 사는 거 취소하고, 알겠습니다. 뭐. 네, 한국은 독일의 레오파르트 전차를 사는 걸 취소하고 M48 전차 업그레이드형을 만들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 군의 전설이라고 할 수 있는 M48A3K 전차와 M48A5K입니다. 한편 신형 전차는 PV1을 시작으로 PV2를 지나 우리 군의 첫 국산 전차인 K1 전차를 탄생시키게 됩니다. K1 전차는 1987년 전두환 시절 당시 국군의 날 행사 중에 처음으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영상은 1988년 K1 전차의 이름 명명식이 있었던 영상이었습니다. 한번 보시죠.
중부전선 공공부대 훈련장에서 한국형 전차 명명식과 화력시범 행사가 거행됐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이날 우리나라에서 생산된 최신의 전차를 88 전차라고 명명하고 화력시범을 참관했습니다. 88 전차는 우리나라 지형에 맞도록 모양과 무게를 줄였으면서도 기동성과 방어력, 명중률이 뛰어나서 북한의 T-62 전차는 물론 T-72 전차보다도 성능이 훨씬 우수합니다.
근데 이상하죠. 왜 그 당시에는 K1 전차를 88 전차라고 명명을 했었을까요? 그 이유는 1년 후인 1988년 서울 올림픽이 개막되기 때문에 그 올림픽의 성공을 기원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 이후 1996년 K1 업그레이드형이 K1A1, 2006년 K1A2, 2014년 K1E1을 개발하였습니다. 그 이후 K1E2까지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K1 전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